민주당의 앞날 역시 불투명해질 것을 부는, 뭐는, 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앞서도 들으신 대로 이 민주당에서는요, 한 목소리로 이번 판결에 반발을 하고 있고 이 당이 흔들리지 않을 것이란 확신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와 함께 흔들림 없이 싸워 나갈 것이고, 이재명 대표 또한 흔들림 없이 당무를 운영해 나갈 것이고.
이대로 가면은 대표님 대선 출마가 좀 어려워지는데 당내에서.
뭐 무죄 될 텐데 뭐 왜, 왜 어려워져? 지도부나 당 차원에서 뭐, 뭐 이게 무슨 갈등이 되거나 뭐 분열이 되거나 하는 요소로 작용이 안 될 것이고.
자, 이 대표 역시 이 당이 혼란스러운데 해결책이 있냐는 이 기자들의 질문이 나오자요. 단칼에 자르며 이 당이 혼란스럽지 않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글쎄 이거는 뭐 김진욱 대변인께 여쭤봐야 하는데 글쎄 아까 뭐 현장에서의 뭐 목소리도 들어봤고 그러니까 이 대표의 지금 마음은 어떻게 좀 헤아릴 수가 있으시겠어요? 어떤 마음일까요?
뭐 이 대표 입장에서 뭐 제가 그 감히 얘기를 해본다면 뭐 심경이 좀 복잡하겠죠.
네. 음.
특히 이 선거법 위반 관련해서는 무죄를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그럴 텐데, 그렇지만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당이 어떤 이 그 하나가 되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뭐 변함이 없을 것이다.
예. 아.
어제 판결이 나오자마자 제가 좀 유심히 지켜봤더니 어, 과거 청와대 출신들의 의원이 한 삼십여 명 되시거든요.
음. 네, 그.
이 삼십여 명의 의원들이 어, 바로 성명서를 냈더라고요.
음. 음.
그 성명서 안에 법원의 판단이 이 법리와 국민 상식에 부합하는지 의문스럽다.
네네.
사법부가 이 정치검찰의 억지 기소에 정당성을 부여하는 것은 아닌지 매우 심히 우려된다. 이런 이제 논평을 냈더라고요.
네네.
그렇다면 앞으로 이 이재명 대표의 일 심 선고에 의해서 뭐 일, 그 당이 뭐 분열의 길로 간다거나 하는 부분들을 기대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어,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이재명 대표의 이 어떤 이 사법적 리스크는 사법적 리스크대로 어, 처리해 나가고, 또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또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된 많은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는 뭐 명태균 씨 사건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특검법 그 통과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이런 부분들대로 하나의 마음으로 초지일관하게 같이 갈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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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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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이 그 민주당 내에 어떤 이 분열의 단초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그 세간의 평가는 좀 너무 섣부른 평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 이유 차 교수님께 여쭤봐야 되겠어요. 뭐 정치 주변을 많이 보셨고 또 뭐 기자도 많이 하셨잖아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상황을 보면 글쎄요, 위상이 왜 흔들릴지 또 잠룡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의 움직임도 사실 좀 보이기는 해요. 이런 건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일단은 제가 생각에 민주당은 좀 더 똘똘 뭉칠 것 같아요.
당, 당장은.
당장은. 당장은.
음.
그런데 음. 앞으로 길게 지금 그러니까 제가 전망을 해본다고 한다면 결국 관건은 앞서 우리가 이야기했던 대로 이십오일 날 나온 나올 지금 이준교사 재판에 대한 형량, 아니, 진짜 그 유무죄가 만약에 지금 우리가 이야기했던 대로 유죄가 되고 그리고 또 형량이 상당히 무겁게 될 경우에는 민주당의 아마 이 지금 그 이 뭐랄까요?
예. 예. 네네. 예.
그러니까 지금 전열에도 상당한 나름대로의 혼선이 좀 빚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음.
그리고 아마 좀 더 이 시간을 거슬러 간다고 한다면 계속 그 흘러갈 경우에 결국은 지금 공직선거 이심, 이심 결과도 만약에 일 심과 같은 상황으로 계속 가게 될 경우에는 상당히 아마 민주당의 대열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
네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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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국은 지금 이재명 대표가 차기 대선에 나갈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어떤 식으로 하면 정권을 지금 교체해야 될 이 절체절명의 과제를 갖고 있는 민주당 쪽에서는 다른 대안에 대한 목소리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음.
그러나 당장은 지금 재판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전열을 이렇게 한 이재명 중심으로 똘똘 뭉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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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일까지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